지난 이 개월 사이에 영남권에서는 규모 오가 넘는 지진이 두 차례나 발생해 지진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울산시가 공공시설에 대한 내진 설비 보강률을 절반 수준에서 백 퍼센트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김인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량과 수도시설을 포함한 공공시설물은 규모 오 점 칠에서 육 점 오의 지진을 견디도록 법에 규정돼 있습니다. 이 규정에 따른 울산의 공공시설물 내진율은 전국 평균치보다 조금 높지만 사십사 점 팔 퍼센트로 절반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칠월 오일 울산 앞바다 오십이 킬로미터 해상에서 규모 오 점 영의 지진이 발생하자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원전시설이 모여있고 석유화학단지까지 있는 지리적 특성 때문인데, 그래서 울산시는 우선 공공시설물에 대한 내진 보강을 추진합니다. 울산시청 건물은 규모 오 점 칠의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다른 공공시설물도 이곳처럼 내진을 보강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공공시설물 육백삼 곳에 구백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내진율을 백 퍼센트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지진이 발생하면은 건축물의 붕괴가 가장 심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시에서는 공공건축물에 대한 내진 보강을 조속히 앞당겨서 실행하고자 합니다.
내진 보강뿐만 아니라 안전진단 주기도 단축하기로 했습니다. 안전등급 A와 B를 받은 시설물의 안전진단 주기는 육 년과 오 년에서 일 년 줄여 오 년과 사 년마다 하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등급도 일 년씩 안전진단 주기가 빨라집니다. 도심지 공공시설물에 설치된 지진 가속도 계측기를 도심 외곽 주민센터 등지에 추가 설치합니다. 울산시의 공공시설물에 대한 내진 보강이 민간시설물로 확산할지 기대됩니다. 와이티엔 김인철입니다.